내 스마트폰이 왜 이렇게 느릴까요? 답답하셨죠? 핸드폰이 느려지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앱 때문이에요. 느려진 스마트폰을 다시 빠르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우선 폰이 느려지는 데는 다섯 가지 이유가 있어요. 첫째는 너무 많은 앱이 켜져 있어서예요. 즉, 안 쓰는 앱이 계속 켜져 있어서 피곤한 거죠. 따라서 앱 닫기 또는 다시 시작하기를 해야겠죠. 두 번째는 저장 공간 부족 때문이에요. 옷장에 옷이 너무 꽉 차면 꺼내기도 힘든 것처럼 사진, 동영상, 앱 정리만 해줘도 빨라져요. 세 번째, 오래된 스마트폰은 아무래도 좀 느려지겠죠. 나이 든 기계를 쉬어줘야 하는 것처럼 스마트폰도 가끔 재시작하고 꼭 필요한 앱만 사용하는 게 중요하지요. 네 번째는 업데이트를 안 하기 때문이랍니다. 우리 몸도 건강검진 해야 하듯 폰도 업데이트가 필요해요. 다섯 번째는 자동 실행 앱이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. 일어나자마자 일 시키면 사람도 힘든 것처럼 필요 없는 앱은 꺼두기를 습관화해야 해요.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스마트폰 재활을 시작해 볼게요. 우리 어르신도 쉽게 따라 할 수 있어요. 일. 스마트폰을 껐다가 다시 켜세요. 하루에 한 번은 껐다 켜는 것만으로도 스마트폰이 훨씬 가벼워집니다. 화면 오른쪽 맨 아래 버튼을 꾹 누르고 다시 시작을 누르세요. 이. 사진과 동영상을 정리하세요. 오래된 사진과 동영상이 너무 많으면 스마트폰이 힘들어요. 갤러리를 열고 필요 없는 것부터 삭제하세요. 삼. 안 쓰는 앱은 지우세요. 한 달 넘게 안 쓴 앱은 버려도 괜찮아요. 앱 삭제는 손가락으로 앱을 길게 눌러서 삭제를 누르세요. 이때 홈에서 삭제와 설치 삭제가 있는데 설치 삭제를 눌러야 앱이 완전히 사라지는 거예요. 사. 업데이트를 확인하세요. 설정 앱은 다 아시죠? 스마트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인 만큼 이 기능을 잘 활용해야 돼요. 그 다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후 다운로드 및 설치를 하세요. 우리가 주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듯이 스마트폰도 업데이트가 필요하답니다. 오. 배터리 절약 모드를 켜보세요. 이건 역시 설정으로 들어가 배터리를 클릭한 후 배터리 절약 모드 켜기를 해야 합니다. 이렇게 다섯 가지만 해도 스마트폰이 새 것처럼 빨라질 수 있어요. 매일은 아니더라도 일주일에 한 번은 꼭 해보세요. 아, 한 가지가 더 있네요. 최근 앱 한 번에 정리하기를 알아두면 좋아요. 우리가 사용했던 앱들은 몰래 뒤에서 열려 있어요. 핸드폰 왼쪽 아래 삼선이라고도 하는 줄 세 개 모양 버튼을 눌러보세요. 내가 사용했던 앱들이 쭉 뜨죠. 여기서 모두 닫기 버튼을 누르면 열려있던 앱들이 한 번에 정리됩니다.
이렇게 하면 핸드폰이 훨씬 깔끔하고 빨라져요. 이제 우리 스마트폰 훨씬 빠릿빠릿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? 작은 습관 하나가 핸드폰 수명을 크게 늘려준답니다.